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다윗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골리앗에 대해서 승리한 후에 사울왕 곁에서 왕궁 생활을 하는 중에 일어나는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에 대해서 승리하고 개선하는 길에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라는 여인의 말을 듣고 자격지심에 사로잡힌 사울왕이 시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사울이 세운 계략마다 모두 실패로 돌아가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 다윗은 그 모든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위기가 기회가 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무엘상 18장 17절부터 우리가 보았는데요. 실상 오늘 이 단락은 사무엘상 18장 6절부터 쭉 시작됩니다. 6절부터 시작되는데 특별히 10절, 11절에 보면 오늘 사무엘상 18장 10절, 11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었으므로 다윗이 팽이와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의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그러니까 다윗은 수금 타는 자로서 사울 왕이 이렇게 악신이 들어서 힘들 때 그 수금을 타는, 그래서 그를 치료하고 또 회복하는 일을 했는데 지금 사울 왕이 다윗을 시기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를 죽이고자 창을 던졌는데 그 상황을 두 번을 피했다는 거예요. 일촉즉발이죠. 수금을 타는 사람이 어떻게 그걸 알겠습니까? 그 두 번을 그 위기 상황을 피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울은 다윗에게 천부장의 지위를 주어서 자기 곁을 떠나게 하고 했습니다. 이것은 다윗을 안 보고 싶었을 뿐만 아니라 전쟁터에 나가 싸우다 죽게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다윗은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했고 백성들은 더욱 다윗을 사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으로 읽었던 말씀은 사울왕이 이제 자기 딸을 주어서 사위를 삼겠다고 하면서 다윗에게 너는 더욱 전쟁터에 나가 싸우라 하고 있음을 보고 있어요. 그 내용이 17절에 나와 있습니다. 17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이 사울왕이 정말 그 다윗에 대해서 미워하는 마음, 시기심이 있어서 그를 죽이고 싶은데 자기 손으로 죽이지 않고 전쟁터에 나가서 블레셋 군사들의 손에 의해서 죽게 하겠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딸을 줄 테니까 너가 더 열심히 싸우라 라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이 상황에서 겸손하게 말합니다. 내가 어찌 왕의 사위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다윗도 왕의 사위가 되고 싶은 마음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놀랍게도 다윗에게 맏딸을 주어야 할 시기에 그 맏딸 메랍을 다른 남자에게 아내로 줘버립니다. 신의가 없는 그런 행동을 한 것이죠. 그 후 사울왕의 또 다른 딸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한다는 소문을 듣게 되면서 이것을 이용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지금 사울이 괴물이 되어가고 있는데 그 다윗에 대한 증오와 미움으로 어떻게든지 그를 죽이려는데 자기 사랑하는 딸까지도 그걸 이용해서 그 정적을 제거하려고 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울은 다윗에게 이렇게 제안합니다. 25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100개를 원하신다 하라 하였으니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여기서도 사울이 지금 생각한 거예요. 계속 보면 오늘 말씀 보면 사울이 스스로 생각하고 사울이 스스로 생각했다 이런 표현들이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계략을 짰다는 것이죠. 음모를 꾸며서 다윗이 그 함정에 빠져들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그 당시 이렇게 결혼하게 되면 남자가 지참금을 가져와야 했어요. 특별히 왕의 사위가 되려고 하는데 그 가져와야 될 것이 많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사울은 내가 아무것도 원하지 않는다. 단지 이 블레셋 군사들의 포피 100개를 원한다 하는 것이죠. 그 이스라엘 외의 사람들은 이렇게 할례를 행하지 않죠. 그러니까 그것을 가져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100사람을 죽이고 가져온 그 포피를 보고 내가 너를 내 사위로 삼아주겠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것도 사울의 음모였는데 이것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서 블레셋 군사 200명을 죽이고 그 증거를 가져다 주었고 결국 왕의 딸 미갈을 얻어 사위가 되게 됩니다. 오늘 말씀 끝절인 30절을 보겠습니다. 30절을 보겠어요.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려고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바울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방백이란 관원들 또는 장군들을 말합니다. 높은 사람들. 아무튼 이 사람들이 전쟁에 싸우러 나왔는데 그때마다 다윗이 다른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탁월했고 지혜롭게 행해서 그 이방 나라들에도 다윗의 명성이 심히 높게 되었다는 것이죠. 마치 우리 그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의 명성이 일본 장군들의 그 마음에 두려움을 주었던 것처럼 다윗이 그런 명성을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오늘 성경이 보여주는 사울왕과 그의 신하 다윗의 대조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사울은 그가 계획하는 일마다 실패로 돌아가고 다윗은 그가 하는 일마다 지혜롭게 행하고 오히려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계속 그 부분을 말하는데 우리 사무엘상 18장 12절 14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2절 14절 말씀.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또 14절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여호와께서. 여러분, 이 말씀을 주목해 볼 때 다윗이 여호와와 함께 했더라 이 표현이 아니에요. 다윗이 아무개가 여호와와 함께 했다 이런 표현이 아니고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친히 다윗과 함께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차이가 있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과 하나님이 친히 우리와 함께하는 것은 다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친히 나와 함께할 만한 그런 사람입니까? 그렇죠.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실로 하나님을 존중하는 그런 면이 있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외모를 보지 아니하고 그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에요. 너가 진실로 사람이 있으나 없으나 나를 경외하고 정말 무슨 일을 하든지 나를 존중히 여기구나. 그 면을 갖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실 수 있죠. 아무튼 다윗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28절 말씀 보겠습니다. 28절에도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이 사실을 사울이 보고 알았다는 거예요. 창세기 39장 2절과 3절에 보면 애굽의 종이 되어 보디발의 집에서 일하는 요셉의 모습이 나오는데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의 주인도 보았다는 거예요. 그죠? 그 이방 사람도 이 요셉이라는 사람에게 뭔가 다른 면이 있는데 정말 저가 믿는 신이 그와 함께 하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그 하는 모든 일에 이런 형통케 하고 계시다는 것을 그 이방인이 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도 요셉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성공적인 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중간에 이렇게 우여곡절이 있을 수 있어요. 중간에 이렇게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그 위기가 기회가 되고 오히려 그게 형통한 길로 나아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일을 형통케 하는 것을 주위 사람들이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도 이 다윗의 명성을 높였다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사무엘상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실 때 어떤 특징이 나타나냐면 그가 지혜롭게 행했다는 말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혜롭게 행했다. 여기 보면 오늘 본문 이 14절에 보면 나와요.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또 15절에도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또 30절에도 보면 거기도 보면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사람이 그 행하는 모습 속에 지혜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예, 지혜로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이 이렇게 무엇에 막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 대해서 지혜롭게 판단하고 또 말하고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온 백성에게 다윗이 사랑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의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생각하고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만물 가운데 충만하시는 영이신데 특별히 크리스찬에게는 그분의 성령으로 우리 삶에 와 계십니다. 우리 안에 내주해 계세요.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생활 속에서 그 하나님을 의식하고 동행하는 삶을 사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새롭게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필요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더 중요한 것은 새롭게 받기 전에 이미 주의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크리스찬이 된 것이고 또 우리가 아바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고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이미 내 안에 오셔서 내 삶에 실제하시는 그 주님의 성령을 인정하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그런 함께 하심이 나타나고 우리가 무엇을 행하고 말할 때 지혜롭게 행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의 이웃들이 저와 여러분 안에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사울왕과 다윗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사울왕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지만 한 가지 다윗에게 있었던 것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했던 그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우리가 믿고 섬기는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저 구말리 먼 곳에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의 성령으로 우리 삶에 오셔서 늘 함께하고 계시고 임재하고 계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는 우리에게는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거룩한 성령이 오셔서 늘 내주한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나 생활 속에서 늘 주의 성령과 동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인도함을 받아서 무엇을 말하고 생각하든지 하나님의 번뜩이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감동 감화하심과 그 영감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지혜로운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위기가 기회가 되고 어려움이 하나님의 그러한 승리의 깃발을 세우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